키키, 중고 플랫폼 셀러 변신, 젠지들의 레트로 콘셉트. 디스패치는 박수영 기자, 키키가 독보적인 감성을 예고했다. 키키는 오는 6일 디지털 싱글 Dancing Alone, Dancing Alone을 발매한다. 기존 웹사이트를 키키 Garage Sale이라는 명칭으로 새단장했다. 과거 해외 중고 플랫폼을 연상시켰다. 이색 콘텐츠로 다양한 재미를 더했다. 신보 콘셉트도 미리 볼 수 있었다. 멤버들은 베레모, 빨간 안경, 게임기 등으로 레트로 감성을 완성했다. 몽환적인 무드가 눈길을 끌었다. 각 제품에는 사연과 추억을 얹었다. 실제 중고 제품을 연상시켰다. 판매자 정보에선 멤버들이 셀러로 변신했다. 프로필 페이지는 5인 5색의 개성이 담겼다. 2000년대 미니홈피 감성을 재현했다. 일상사진과 영상에는 멤버들의 댓글이 달려있었다. 특히 Dancing Alone CD를 선택하면 신곡 Dancing Alone의 연주, inst 버전 음원을 들을 수 있었다. 시티팝과 레트로 신스팝 무드를 섞었다. 퍼포먼스도 에너지가 넘친다. 한편 키키는 오는 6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에 신보를 발매한다.